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어떤 한 젊은이를 만났어요. 근데 어느 미국 대학에서 지금 대학을 다니다가 병역 필하러 한국에 왔다가 이제 병역을 필하고 이제 얼마 있으면 미국에 다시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공이 뭐냐 물으니까 디자인을 전공한다 그래요. 아, 디자인이 아니고 참 광고, 아, 미디어를 전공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스탠포드 강좌 이거 한다고 얘기를 했더니 딱 그 열어보더니 바로 그 자리에서 구독 버튼을 누르더라고요. 아, 자기를 improve 하겠다는 그런 정신이 있는 그런 아주 어, 훌륭한 청년이죠. 여러분들도 제 강좌가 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응원해 주시면, 아, 저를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 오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양손잡이 조직을 말씀드렸죠. 아, 이건 대단히 중요한 아, 개념입니다. 혁신기업의 딜레마 뭡니까? 기업이 혁신을 못하는 이런 기업들 아, 많이 있죠, 지금. 예. 이런 기업, 이런 혁신기업의 딜레마의 해결책은 양손잡이 조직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 양손잡이 조직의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대단히 많고, 아, 이 용어조차도 모르시는 분이 많고, 또 이걸 아는 분들도 어, 뭐 이런, 이런 개념을 좀 알아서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서 뭘 해보겠다 하시는 분, 그런 경영자분들 많으신데, 그 진정한 그 양손잡이 조직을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강좌에서 대단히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봅시다. 기존 조직은 현업에서 수익을 추구하는 기존 조직을 운영해야 되고, 그 다음에 혁신을 위한, 즉 연구개발을 추진하고 이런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만 만들어 놓는다고 해서 이게 양손잡이 조직이 되는 게 아니라 가장 좋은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양 조직의 경영자들을 이 경영자 수준 레벨에서 긴밀한 협조를 해야 된다. 이러한 양손잡이 조직의 개념은 사실 살펴보면 어디에서 나왔냐 하면은, 전에 제가 늘 말씀드리는 씨이오의 절대적 두 가지 미션, 임무. 현재를 보는 눈, 앞을 보는 눈. 자, 현재를 보려면 어떻게 해요? 착수소국. 아, 현재 일에서 현업에서, 현업에서 뭘 해야 된다. 그죠? 또한 착안대국, 눈은 멀리 내다봐야 된다. 그러니까 착수소국 하면은 아까 말한 기존 조직에서 수익을 내야 되고, 착안대국, 멀리 내다본, 멀리 내다본다는 말은 즉 뭐예요? 여기서 양손잡이 조직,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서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 이런 개념이 여기서 사실 나온 거예요. 이 개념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개념이 양손잡이, 양손잡이 개, 조직의 개념이 꼭 기업체에만 적용이 되느냐? 아닙니다. 저는 개인에게도 적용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회사에 다니시는 분 여기 많이 계시죠? 여러분 회사에서 현업에서 여러분 하시는 일에서 성과를 내야 됩니다. 그러나 앞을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를 내다보고 미래를 계획하고 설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아, 따라서 양손잡이, 양손잡이 조직의 개념은 기업 경영하시는 분이나 개인에게나 모두 다 적용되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제가 강좌 중에서 어, 제 저서, 제 저서 하는데 그 책에 대해서 좀 얘기해 달라고 뭐, 얘기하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제 저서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저는 씨이오 사피엔스의 탄생, 이건 대중에 의한, 아, 대중을 위한 경영서입니다. 아, 회사의 기업 경영하시는 분 보시면 아주 좋죠. 그러나 일반인, 일반인들도 봐도 됩니다. 주부도 봐도 돼요. 학, 대학생도 봐도 돼요. 아, 이 책에서는 아, 최고 경영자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세 가지 키워드, 변화 혁신하자, 전략 수립 잘하자, 의사결정 잘하자. 아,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어, 얘기를 했습니다. 많은 사례도 들고 아주 평-, 평이하게 써가지고 야, 이해하기 굉장히 아, 쉬운 책입니다. 씨이오 사피엔스란 말은 제가 아, 지어낸 말인데, 예, 즉 종전의 씨이오는 회사의 대표를 얘기하지만 저는 이 씨이오의 개념을 끌어내렸어요. 그래서 주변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 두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은 그 다음 또, 어, 영, 에, 또 이 책에서 말하는 세 가지 능력, 아, 변화 혁신을 하는 능력, 그 다음에 전략 수립 잘하는 능력, 의사결정 잘하는 능력, 이런, 이런 걸 보유하고 실천하는 사람을, 이런 부류의 사람들을 제가 씨이오 사피엔스라고 불렀습니다. 즉 쇠락하지 말고, 어, 지속 성장하자 하는 이런 뜻에서 지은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왜 양손잡이 조직이, 아, 우수하냐? 이 양손잡이 조직의 개념을 제창한 오라일리와 투시만이 아, 실험한 거를, 아, 제가 여기에, 아, 적었습니다. 아홉 개의 다른 이 양, 자, 이 기존 조직에서 노, 기존 조직 내에서 이 혁신 조직, 혁신 조직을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기존 조직 내에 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하나, 또 하나, 두 번, 하나는 또 기존 조직 내에서 별도 팀을 두는 방법, 기존 조직과 분리된 팀, separate한 팀을 만드는 방법. 이렇게, 이래, 저, 그 다음에 양손잡이 조직, 요렇게 네, 네 조직을 만들어서 여러 그 아홉 개의 다른 산업, 그 다음에, 아, 열, 십오, 열다섯 개 사업체에서 삼, 서른다섯 번의 혁신 프로젝트를 시도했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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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가지 방법으로. 그랬더니 어, 신제품의 그래가지고 신제품 개발의 성과, 기존 조직의 업무 수행 미치는 영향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혁신적 제품, 어, 서비스가 이제 나오는 양손잡이 조직 이걸 할 때 구십 퍼센트 이상 목표를 달성하더라 이거죠. 예, 양손잡이 조직이 가장 우수했고 기존 조직 내에 이런 그 혁신하는 걸 두었을 때는 이십오 퍼센트밖에 목표를 달성 못하더라. 그러니까 양손잡이 조직이 아주, 어, 중요, 효과적이다 하는 것이, 어, 실험을 통해서 입증이 됐습니다. 이 양손잡이 조직의 성공 사례로, 어, 유에스에이 투데이, 이 시, 이거 이 신문의, 어, 사례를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이 양손잡이 조직과 그 다음에 이 사례 유에스에이 투데이 이 사례는 사토 지에씨가 쓴 이 책보다 일 년 앞서서 제가 저희 저서에서, 어, 이 여기에 대해서 상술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 년 앞, 사토 지에씨보다도 일 년 앞서, 어, 이 자료를 입수해서 제 책에, 어, 썼습니다. 아마 한국에서는 최초로, 어, 이 사례를 언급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제, 제가 미국에서 돌아온 후 가끔 미국에 출장 가면은 호텔에 머물, 머물잖아요. 그러면 그 호-, 아침에 일어나 보면 호텔 앞에 신문이 하나씩 있는데 그게 유에스에이 투데이였어요. 아주, 어, 미국 전역에 굉장히 그, 어, 배포되는 그런 신문인데, 자, 이 신문은 천구백팔십이 년에 게넷 코퍼레이션으로 창간됐습니다. 그래서 십 년 후에 이제 흑자 전환해가지고 급속 성장을 했는데 이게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말 사업 환경이 악화됐어요. 그때 이 씨이오로 취임한 톰 컬리가, 탐 컬리가 대대적인 혁신을 했습니다. 유에스에이 투데이 닷컴을 신설해가지고 운영을 했는데 이건 뭐 실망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유에스에이 투데이의 뉴스 컨텐츠를 유에스에이 투데이 닷컴과 게넷 이십일 로컬 티비에서, 어, 공유하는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인쇄사업, 아, 온라인 뉴스와 방송을 시작했고, 이천 년에는 유에스에이 투데이 닷컴의 리더를 교체했습니다. 외부 인사를 전문가를 영입했어요. 그래가지고 유에스에이 투데이 다이렉트라는 조직을 신설했고, 그 다음에 신문, 온라인 조직, 티비 조직 임원들과 임원들을 긴밀히 통합했어요. 매일 통합회의를 실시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개혁을 하려고 하면은, 아, 꼭 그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을 전부, 아, 파이어, 해고시켰어요. 그래서 네트워크 전략 지지하는 임원들로 조직을 개편하고, 그 다음에 이러한 그 야, 뭐 양손잡이 조직, 새로운 조직에는 보너스 프로그램 더 많이 주는 이걸 신설하고, 그 다음에 강한 그 인터넷 프랜차이즈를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게넷 티비도 운영하고, 이렇게 함으로 인쇄 신문 분야에서 지속적인 경쟁력이 어, 유지 가능해서 오늘날까지 어, 기업이 유지되고 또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유에스에이 투데이의 사례는 미국의 아, 우수, 유수한 아, MBA 과정에서는 아, 이렇게 꼭 소개가 되는 이런 아, 사례입니다. 양손잡이 조직, 또 어, 유에스에이 투데이의 사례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 개인의 아, 기업체 운영이나 또는 여러분 개인의 향상, 아, 개인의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